잘해?
아!
그래? 아빠 한 번도 못 봐서.
근데 몇 번 실패.
실패하지, 엄마는.
아빠도 아까 실패했어. 한번.
실패할 수 있지, 왜?
그래.
어, 엄마도 실패할 수
실패하면 안 돼?
응.
있지.
그래.
아빠 뭐라고 했어? 엄마 실패한다고?
응.
어.
그런 적이 없는데? 아니, 그냥 엄마도 실패해. 그런 거지.
내로남불 완전. 이봐, 이봐, 이봐. 자기는 막 실패하면서.
아, 맛있어 보이네.
에.
완전 맛있어 보이네.
내 눈엔 좀.
아, 이제 마지막 장이야. 몇 장 먹었지? 이제 세 장째인가? 이제 세 장째인가?
하나, 둘.
접시에 있는데?
몰라.
세 장인 거.
내장 같은데?
이게 네 장째라고? 아, 걔가 네 장째라고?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장 같은데.
왜 그걸 세고 있어? 입에 들어가면 된 거지.
내장 같아. 에?
마누라?
응.
설거지 좀 부탁해요.
학원은 너 담당이구나.
어.
그럼 너는 먹는 담당이냐?
어.
내일 몇 장인지 돌려봐야지.
이게 물기가 더 있어야 되는구나. 물기가 없으니까 이렇게 되나 보구나. 더 집어야 되네.
이게 뭐야? 선물이야?
어우!
응.
오! 하니까 갑자기 깜짝 놀라겠다.
어.
아, 맛있다. 역시 아침부터 기름기 있는 걸 먹어줘야 돼.
으아! 이게 뭐야?
그래야 배부름이 오래가. 형이 안 먹어?
먹어. 먹고 있는데? 응? 응?
뭐야? 턱으로 먹었어.
닦아줘. 휴지로.
응? 이거 액션 유지.
오버 액션 휴지.
음. 아, 식은 건 맛이 없다.
응?
눅눅해.
짠.
음. 아, 이제 배부르다.
이걸 갖다 달라고?
어, 배불러.
배부르다고? 음. 헐, 헐, 헐. 말!
정수기 좀 닦아야겠네.
<laughs>
저거 왜 안 와? 필터 갈러? 올 때 지났잖아.
아니래?
아니야?
응.
뭐?
언제 오는 거야?
몰라.
뭐?
올 때 지난 건 아니야.
정수기.
아, 그만 먹었다, 이제.
엄마 우선 와줬어.
뭐 먹었는데 이렇게 작아졌어? 어?
박수 안 쳐? 못 봤어?
<laughs>
어, 배부르다.
근데 먹는 거 왜 찍는 거야? 하늘이 그렇게 맛있게 먹는 거 같지도 않은데.
먹는 거 왜 찍냐고?
응.
먹방 하는 애들 보면 맛있게 먹지 않아.
맛있게 먹거나 엄청 많이 먹잖아.
아이, 그렇지.
아니야?
어, 개성 있는 거지. 볼 사람 보는 거고 안 볼 사람 안 보는 거고. 그치, 하느라.
정수는 하나씩 올려.
식으니까 여기다 올려놔.
응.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응. 짝짝짝짝짝.
와, 먹는 거 엄청 맛있겠다.
짝짝짝짝짝.
<laughs> 이거 다 익은 거야?
어, 어, 해.
먹어보자.
이게 무슨 맛이야?
하늘아, 기분 좋을 때는 그거 알지?
응? 응?
백오동? 백오동이냐? 어제 몇 동이라고 했어?
응. 응.
백오동? 일 학년? 이름 몰라, 이름?
물어봐서 뭐 이름도 모르는데.
이름 몰라?
모른대잖아.
어떻게 생겼어? 잘생겼어? 귀엽게 생겼어?
이렇게.
<laughs> 그렇게 생긴 게 뭐야? <laughs> 그렇게 생긴 게 뭐야?
<laughs> 아, 맞아.
<clears throat>
하늘 오늘 그림 일기 그려야지.
먹고 아빠 케이크 만들 동안 그림 일기 그리고 있어. 그리고 케이크 먹고 가. 아, 뜨겁겠다. 딱 봐도 뜨거워.
뜨겁지?
어, 넌 뜨거운 거 못 먹잖아. 왜?
뜨겁지? 아빠는 징계 들고 있지? 호 불고 있지?
맛있는 거 먹어서 기분이 좋구만. 아침부터.
아침?
하나, 너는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났어?
잠을 푹 잤어.
얘가 덥다고 해서 에어컨 트는 거야? 어제 뭐라 뭐라 하더만 둘이서. 어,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그거 어제 아닌 그저껜데?
아, 그래?
응.
어제도 뭐라 뭐라 했잖아.
아니? 어제는 그냥 내가, 내가 더워서 틀었어. 하늘이도 더울 것 같아서.
어젯밤에 말하는 거야? 오늘 밤에 말하는 거야?
오늘 아침에.
어쩌지 선풍기까지 틀었더니 춥더라.
어, 그래, 선풍기는 껐지?
백오동 남자애가 어디가 좋아? 하늘아?
일로 와.
왜?
일로 와.
왜 와?
일로 와.
왜?
난 거기 갈 수가 없잖아.
아빠도 갈 수가 없는데?
왜?
못 가.
왜?
아파서.
왜?
다리가 아파서 못 가.
왜?
다리가 아프다고.
왜?
왜? 부끄러워? 얘기하는 게 부끄럽냐? 걔가 이 영상 보는 것도 아니고. 뭐 어때?
일로 와.
그냥 얘기하면 되지, 쿨하게. 그래, 안 그래? 아니야? 예, 아니야. 이런 재미라도 있어야지.
무슨 재미?
이런 닮으면
뭐, 무슨 재미 말하는 거야?
어, 표정. 어, 화난 표정.
아빠를 부침개처럼 씹어 먹겠다 이런 표정.
그런 표정은 안 예뻐하느라. 귀여워.
뭔, 뭐가 이렇게 짜지?
김치!
어, 김치가 짠 건가?
김치가 당연히 짜지.
엄청 짜네. 파도 엄청 많이 넣었네.
와.
하늘아, 깡춤은 언제 추는 거야? 아무 노래는 했잖아.
그거 너무, 너무 어려워가지고 좀 더 연습해야 돼.
그러면 연습하기 전이랑 후랑 찍으면 되겠네. Before and after. 노래는 언제 불러?
오락실 노래 불러야 되는데, 우리.
어, 언제 부르냐?
이따 불러. 먹고. 파일이 너무 많네?
뭐가 많아? 야, 벌써 한 오십 개 올렸어.
알아.
진짜? 내 해봤는데 엊그저께인가 사, 지난주에 해봤는데 서른 몇 개였어.
그래.
지금 어제, 어제 올린 것만 여섯 개인가 일곱 개인데.
그래, 그러면 한 삼 분 먹게 돼. 아, 다섯 개 그냥.
아니, 서른아홉 개야, 다.
아, 아,
아니야, 여기 묻은 거 침이야?
물. 아까 물 마신 거 못 봤어?
못 봤어. 다 먹은 거야? 그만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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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지금 케이크 먹으려고 조금 먹는 거지? 케이크 먹으려고 조금 먹는 거지?
아닌데? 아닌데?
어?
왜?
방귀인가?
아니, 응.
그러면 설마인가? 당당하다?
아빠 얼굴을 빼서 집어 먹겠다.
먹어라?
<laughs> 에이, 이, 왜 안 빼죠? 핸드폰을 빼서 먹겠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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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도 요리 천재가 돼야겠다.
왜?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 좋잖아.
우리 영재요, 자네. <laughs> 자네 영재라니끼니?
아, 이거 보여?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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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왜? 그게 뭔데? 안 보여.
이따 케이크 만들 거 처음 만들어 보는 거야.
찹찹찹찹찹찹.
맛있까?
먹지 마. 먹지 마.
왜?
응, 맛, 맛 없으면 안 먹어.
아니, 애초에 먹지 마.
왜? 왜?
엄마가 아빠 만드는 케이크 맛없을 것 같아.
내가 맛없을 것 같다 그랬냐? 맛, 맛 있을까? 그런 거지?
그러니까 맛없을 것 같은 거야.
응, 처음에 만들었을 때 어디 자꾸 그래.
일로 와.
다음엔 뭐 해줄 건데?
일로 와.
걔가 어디가 좋냐고.
일로 와.
싫어.
일로 와.
말해주면 갈게. 그 엄마는 어디가 좋아?
말 안 해줄 건데?
엄마는 어디가 좋아? 얘기해봐.
말 안 해줄 건데?
엄마 안 좋아하는구나?